모셔볼까 합니다. 어, 팬분들을 보면 그 가수를 안다고 합니다. 왜냐면 팬들이 가수를 닮아간대요. 근데 이분이 트롯 신사잖아요. 그죠? 제가 오늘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가수분도 아셔야 돼요. 우리 팬분들이 미리 오셔서 축제를, 축제 현장을 청소를 해주셨대요. 네, 너무나도 훌륭한 팬분과 그리고 훌륭한 가수분과 너무 좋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신 만큼 마음껏 즐겨주시길 바랄게요. 너무 촉촉한 분이시죠? 카리스마 있으시고 너무 멋진 분입니다. 자, 누구예요? 누구라고요? 트로키 비티에스 장민호 씨의 무대입니다.
이야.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인사할 틈을 조금만 주세요. 여러분, 아, 너무 반갑습니다. 지금 저 뒤쪽에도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십니다. 네, 이쪽도 계시고요. 이쪽도 많이 계시고. 자, 이천이십이, 이공이이 춘천 막국수 닭갈비 축제에 장민호가 왔습니다. 여러분의 장민호입니다. 아, 얼굴들 좀 뵐까요? 얼굴 좀 조금 볼까요? 야. 자, 이번에 이쪽 좀 가가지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반가워요. 민트들 일찍 왔네요. <laughs> 여기 뒤에 차에서 계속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닭갈비 냄새가요. 너무 배고프네요. 자, 끝나고 어디선가 조금 대충이라도 먹고 갈까. 자, 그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우세요. 자, 민호 특공대 합주기가 됩시다. 자, 뒤에 계신 분들, 자, 즐거우세요. 좋습니다. 자, 오늘 끝까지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곡을 더 들려드릴게요. 괜찮죠? 자, 우리 댄서분들 올라오시면 이제 음악이 나올 겁니다. <laughs> 자, 갑시다.
네, 여러분. 네. <laughs> 입김 나와요, 여러분들. 입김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무대에, 무대 그, 무대 장치로 연기가 나오는 건지, 닭갈비 연기인지 전혀 모르, 지금 연기가 나오면 나올수록 너무 배가 고픕니다. 자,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관광객 여러분들, 그리고 춘천에 살고 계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사랑하는 민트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어, 우리 이제는 코로나가 풀렸으니까 춘천에 자주 놀러와서 닭갈비도 먹고 막국수도 먹고, 아셨죠? 좋습니다. 자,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요. 좀 연습 좀 해보겠습니다. 연습 좀. 자, 한번 들어보세요. 어떤 건지. 자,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들으셨죠? <laughs> 자, 자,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집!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차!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그래요. 진짜로 드리진 않아요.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자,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좋습니다. 자, 이 노래 언제 어느 순간에 집과 차가 나올지 몰라요. 자, 우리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부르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남자 대 남자 들려드립니다.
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니, 이 단합력 무어.
예.
아!
<laughs>
아!
아, 고맙습니다.
자, 깝죽이가 됩시다.
네.
예, 아, 예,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네, 네.
제가 우리 장민호 씨를 한 이 년 전인가, 아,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가까이 오세요. 예. 아유, 오세요.
안 되지, 안 되지.
그 제가 가죠, 뭐.
적정, 괜찮아?
예.
어?
네네네.
괜찮아요?
그래요. 아, 이거 갖다 주세요.
가도 돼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네, 네.
네. 예전에 그 주연 예감 좋은 날이라고, 예, 그때 라디오 때 뵀었거든요.
네네.
육 년쯤 됐을 거예요.
아, 예.
근데 그때도 진짜 잘생기셨는데 어떻게 시간이 지났는데 나만 늙었어.
네네네. 어. <laughs> 아이고, 제가 못 알아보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나만 세월의 정통으로 맞아가지고. 아, 아, 그럴 리가.
더 젊어지거나 예뻐졌으니까 제가 못 알아보는 거 아닐까요?
나이 들어서 그렇죠. 예, 어쨌든 이렇게 멋진 분이 또 우리 춘천 막국수 닭갈비 축제를 빛내주고 <laughs> 계신데요.
예.
뭐라고요?
어디 떨어지는 소리 들리거든요, 지금? 어디, 어디 떨어지, 예.
진정해, 진정해.
침착해, 예.
네, 아, 좀 얘기 좀 드릴게요. 아니, 오셨잖아. 춘천까지 오셨는데 좀 목소리 좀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우리 막국수 축제, 우리 닭갈비 축제 오셨는데 어떠십니까?
네. 저는, 어, 사실 진짜로, 진짜로 가족들이랑, 어, 닭갈비가 먹고 싶을 때 종종 와요. 예, 진짜로 종종 와서 먹고 가고요.
오, 네.
그 다음에 촬영 때에도 춘천 인근에서 했을 때도 먹어서 그 숯불로 구운 그 닭갈비, 예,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고요.
네. 네, 네. 네.
뭔가 메카잖아요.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익히 알고 있지만 이제 앞으로 오늘 이 축제를 통해서 더 많이 알려져서 대한민국을 넘어 <laughs> 전 세계적으로 아주 훌륭한 축제가 돼야 되겠죠.
맞아요. 음? 어. 네.
예.
아, 너무 감사하죠. 저희 막국수도 맛있고, 그죠? 닭갈비도 맛있고.
아유, 그럼요.
예.
네.
혹시 뭐 닭갈비는 철판, 숯불, 뭐를 좋아하십니까?
철판 좋아하고요.
네.
춘천에 오면 숯불 좋아합니다.
어, 숯불.
네, 네, 네.
막국수는 비빔, 물, 네.
막국수는 비빔이 진리 아니에요.
<laughs> 네, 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그 비빔 막국수에 닭갈비를 올려서
아, 네. 오, 역시 뭘 좀 아셔, 그죠? 같이 먹으면 그게 또 궁합이 좋은데, 식사하셨습니까?
맞습니다. 못했어요, 오늘.
못 하셨어요? 여기 닭갈비 막국수 팔거든요, 오늘.
예. 아, 정말 너무 먹고 싶네요. 네.
아, 뭐,
<laughs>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 하나도 안 들려. 예.
같이 먹재요, 같이. 같이. 네.
역시 팬들의 이야기는 들리나 봐요, 그죠? 자, 요즘 굉장히 바쁘실 텐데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네, 아이고. 열심히, <laughs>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잘 다니고 있고요.
너무 바쁘게? 네.
어, 이렇게 오늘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큰 응원해주신 덕분에, 어, 일을 많이 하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즐겁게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예, 음, 뭔가 누군가가 기다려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내가 기다리는 무대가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매 무대가 우리 민트 여러분들, 그리고 기다려주시는 그 지역의 모든 여러분들께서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늘 어떤 기다려지는 무대로 아, 하루하루 되게 즐겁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이래서 다들 팬이 되셨나봐요. 너무 설렌다, 그죠? 새벽부터 오셔서요. 여기 미리 오셔서 청소 싹 해놓고 우리 가수님 오신다고 정리를 싹 해놓고 가셨고 계속 기다리셨어요.
네네. 저한테도 전화가 왔더라고요.
네.
춘천에서 그 하얀색 옷 입으신 분들이 청소를 하고 있다. 그래서 네, 이런 일이었군요.
네. 너무 감사하고요.
예. 그럼요, 그럼요.
고맙습니다.
네. 늘 언제나 마무리 정리까지 잘 해주시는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네, 그럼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분들을 위해서라도 마지막 무대도 준비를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또 최선을 다해서 놀아봐야죠.
어!
네.
저도 준비하고 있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같이 신나시면은 올라가서 춤추셔도 되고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편하게 해주십시오. 네.
네.
<laughs>
<laughs> 자, 마지막 무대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무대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오늘 이렇게, 음, 정말 멋진 무대에 아, 초대가 돼서 왔습니다. 어, 비록 이렇게 짧은 시간 여러분들과 만나 뵙지만, 어, 그래도 오늘 노래 불렀던 기억 아주, 어, 가슴 깊이 묻어두고 또 다음에 다시 한번 춘천에 올 때까지 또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메들리, 메들리 한 곡 불러드릴 텐데요. 자, 여러분. <laughs> 자, 준비됐나요? 이쪽 한번 들어볼게요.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여러분, 우리 조금 재밌는 거 한번 해볼까요? 우리 그 남자 여자 따로 한번 들어볼게요. 여자, 여성분 목소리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남성분들 긴장하십시오. 자, 지금 차례입니다. 남성분들. 자, 여성분들 조금만. 남성분들, 준비됐나요? 그래요. 아유, 준비가 아주 잘 됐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아, 여러분들 오신 덕분에 아, 축제가 아주 빛이 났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잠깐 뵀지만 저는 또 티비에서 또 공연에서 콘서트로 음반으로 여러분께 최선을 다하는 가수 장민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여러분, 곡을 안 줘서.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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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진짜 엠알을 저희가 못 넘겨드려가지고 사랑해 울다 웃다 해봤고 그깟 돈 있다 없다 해봤고 산 넘어 또 산 쉽지만은 않더라. 사는 게 드라마더라. 병 주고 약도 주던 세월아 내월아 별의 별일 많구나. 드라마 내가 내가 드라마 이 사연을 누가 알 텐가. 설탕같이 달다가 커피같이 쓰다가 우리 인생 드라마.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장민호였습니다.
와, 최고네요, 진짜. 이래서 장민호, 장민호 하는군요. 그죠? 이래서 새벽에 와도 전혀 피곤하지 않고, 이렇게 하루 종일 앉아서 기다려도 했던.